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굴피 자르는 남자예요. 굴피가 요번에 조금 더 구했어요. 그래서 두고두고 쓰기는 하는데 부족할까봐 이렇게 사기는 샀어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지금 자르고 있으니까 자르는 사이즈대로 가격을 좀 올려 볼게요. 그래서 예. 지금 현재 자르고 있는 거는 저희가 난원에서 쓰는 거는 네, 8 곱하기 8. 예, 근데 보통 집에서 10 곱하기 15, 조금 크게 쓰면 10 곱하기 25 이렇거든요. 10 곱하기 25가 클 수도 있어요. 그래서 15 곱하기 25니까 너무 클 수도 있는데 10 곱하기 뭐 20도 괜찮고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잘라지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꽃요. 예, 이거는 고구마꽃이 피는 고구마더라고요. 아예 여러분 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태풍 온다고 해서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까맣게 익어서 요거를 오늘 수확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쁘죠? 예. 그래 또, 예, 예. 참, 이렇게 별거 아닌데. <laughs> 예. 촌에 땅은 많았었는데, 이제 엄마가 바쁘니까 이런 걸 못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게 또 저는 또 한이 돼서 이렇게 <laughs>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예. Oncidium dancing girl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제 대품인데요. 제가 보고 싶어서 여름에 <laughs> 그때 와가지고 그거 저거 볼카시 좀 가져가셨는데, 그러니까 또 여름에 꽃이 없는데 정말 반갑더라고요. 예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큰데요. 지금 요걸 좀 묶어주려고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거 흔들거려요. 저걸 잘라서 분주를 해도 되겠는데, 예, 일단은 크게 보고 싶어서 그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요거 25,000원짜리, 쪼글쪼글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너무 햇빛을 많이 보여줬더니 이게 피려다가 지금 이러고 있고요. 네. 요거 20,000원짜리 하나, 예, 이러고 있고요. 그러니까 요거 조금 칼라가 변한 것은 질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네, 요거는 제 겁니다. <laughs> 제 거. 그리고요, 네, 온시디움 색화인데요. 요 아이가 작년에 내내 여름을 지켜주었어요. 지킴이처럼. 근데 이제 요 아이가, 예, 안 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너무 높이 올라가서 그렇나, 이제 이게, 예, 올라가가지고 밑으로 좀 내려앉아야 되는데, 예, 그리고 또 좀 되게 비싼 색화 있고요. 백복륜이라고 해서, 네. 네, 요런 백복륜이나 이런 아이들이 잘 안 커요. 제법 큰 아이인데도 좀 잘 안 크죠. 그래서 여기 호접이 있는 뒤쪽에 이렇게 두었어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지주의 여왕 해그린입니다. 해그린은 지주의 여왕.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흔들거려요. 아, 이게 지금 제가 위에 꽃 보이게 한다고 카메라를 올렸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제 많이 크다가 보니까 여기 꽃이 피었는 데가 밖으로 나가면서 위로 올라갔잖아요. 근데 흔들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지주로라도 해서 묶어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요거를 하려고. 요거를 얘나 멀칭핀으로 이렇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게 전체를 여기는 괜찮으니까 안 묶어도 멀칭핀 한번 써볼까요? 멀칭핀 큰 걸로. 지금 분이 이게 조금 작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크는데 분은 안 갈아주었기 때문에 지금 꽃대가 여기 하나, 둘, 세 개, 여기가 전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진이 세 군데이고 여기 뒤에서도 지금 전진이 나왔는데요. 예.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너무 흔들거려서요. 예. 이게 이제 이게 분이 넓어졌어야 되는데 분은 안 넓어진 상태. 요 상태에서 제가, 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한여름에 꽃이 없을 때 호접란도 또 이제 그 지킴이를 하지만은 요 온시 댄싱걸이 온시들이 제법 그 온도에도 저온에도 고온에도 강해요. 그래서 엄마야 저 뒤에 넘어졌어요. 요거는 조금 여기에서 지금, 예, 안 세워줘도 되지 않을까 했더니 안 세워주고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요렇게 지금, 예, 요렇게 이제 두 개를 해봤는데요. 예. 잠깐만요. 이게 예, 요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안쪽으로 오히려 휘어서, 예, 꽃대가 흔들리고 뿌리가 흔들려요, 여러분. 뿌리가, 예.
그래서 뿌리 내릴 자리가 없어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흔들리네요. 그래서 웬만하면 온시 꽃대는 안 잡아줘도 한번 보시겠어요? 네. 이게 제법 탄탄하거든요. 예. 그래서 온시는 제가 꽃대를 안 잡아줬었는데 밑에서 나는 뿌리가 이게 안 잡혀서 이게 누우니까 꽃대가 너무 흔들려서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부딪혀요. 예. 조금 작네요, 이게. 네. 이게 좀 작아요. 그래서 그 지주대 있는 쪽을 이렇게 향해서 지주대가 또 벌어지지 않게, 지주핀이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지주핀 위로 한번 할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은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이미 한번 휘어져서, 자, 꽃대를 한번, 요거 세 개인데요. 예, 꽃대를 이왕 이렇게 된 거 원래 난 형태가 아니라서 꽃대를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잡아주면 어떨까 싶은데요. 요 두 개를 잘못하면 톡 굴러져요, 또 이게. 예. 이것도 작은데요. 잠깐만요. 이게 너무 높아서 여러분들 다 화면에 안 보이실 거예요.
네, 요렇게 커요. 이 아이가 댄싱걸이 커서, 예, 요렇게 한번 잡아 주어 보았습니다. 너무 누워 있어서 그냥 요렇게만 우선은 잡았는데, 누워 있었던 상태에서 꽃대가 항상 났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예, 요거는 지금 아직 안 피었거든요. 예, 요렇게. 꽃도 오래 가고요. 향도 있고요. 예. 향은 그렇게 지금 강하지는 않는데 얘가 향이 원래 없는 거였나요? 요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네. 그래도 여름 이렇게 꽃이 없을 때의 지킴이로서, 네, 원래 있던 것들은 안 피고요. 봄에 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지주 좀 잡아줘 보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내년에는 화분을 좀 옮겨야 될라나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서 이게 바닥에 내려가서 이렇게 뿌리를 내렸으면 안 흔들릴 건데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지금 요 꽃대 있는 거가 요거고요. 네, 요렇게 지금 여기에서 올라와 버렸잖아요. 네, 뿌리를 못 내려서 흔들려서 이렇게 한번 잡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꽃 없을 때 댄싱걸은 괜찮아요. 네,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